안녕하세요. 매일 새로운 사연을 전하는 읽어주는 사연 라디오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사랑하면 그 사람의 허물도 품어줄 수 있어야 한다고 하지요? 그런데 저는 도저히 그렇게는 못하겠더라고요. 남편 면상에다가 삶은 국수 집어던지고 이혼했어요. 저는 아들 하나 키우는 삼십 대 주부예요. 남편과는 소개팅으로 만났어요. 연애할 때는 별 문제 없이 잘 만났지요. 다른 연인들처럼 작은 일로 다투고 토라지는 일들이 있기는 했지만 그래도 서로 맞춰가고 알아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했지요. 다만 식사할 때 참 잘 먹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저 먹성 좋은 남자라고만 생각했지 이렇게 개념 없는 남자인 줄은 몰랐어요. 연애할 때도 둘이서 식당에 가면 기본으로 사 인분은 시켜서 먹었는데 그때는 콩깍지 때문인지 아니면 제가 제 손으로 힘들게 한 음식이 아니라서 그랬는지 그저 참 잘 먹는다, 복스럽게 먹는다 라고만 생각했어요. 그런데 결혼하고서 그 꼬라지를 매일매일 가까이서 보니까 정말 못 봐주겠어요. 진짜 이런 이유로 이혼을 하나 싶으실 수도 있는데 하게 되더라고요. 제가 첫째를 임신했을 때였어요. 제가 임신한 이후 입덧이 심해서 많이 먹지를 못했어요. 하루 종일 사과 반쪽만 먹기도 하고 맑은 육, 육수에 소면만 말아서 조금 먹기도 하고 그러자 남편은 또 본색을 드러내더라고요. 저는 매일매일 변기를 붙잡고 사는데 남편은 저 먹으라고 들어온 고기에 사골에 과일까지 아주 싹쓸어 먹더라고요. 물론 버리느니 남편이 먹는 게 좋지요. 하지만 너무 배려가 없는 거예요. 아내는 입덧하느라 아무것도 못 먹는데 기름기로 번지르르한 입술을 하고는 이거 너무 맛있다, 저거 너무 맛있다 하는 모습을 보고 있으면 정말 정이 뚝 떨어지는 기분이었어요. 진짜 솔직히 돼지 새끼야 그만 처먹어 소리가 목젖까지 올라왔지만 하지만 혹시나 아이한테 안 좋은 영향을 끼칠까봐 최대한 못 본 척하고 큰 소리 내지 않았어요. 정말 울컥하는 마음이었지만 참고 또 참았지요. 그런데 임신 십오 주가 지나자 입덧이 점점 사라지고 이것저것 많이 땡기더라고요. 그래서인지 그 비린 붕어즙도 잉어탕도 먹게 되고 사골하고 고기도 정말 맛있고 덕분에 몸무게도 좀 늘고 건강해졌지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잘 먹는 게 남편은 꼴보기가 싫었나 봐요. 제가 고수하고 생강을 못 먹거든요. 그걸 뻔히 아는 사람이 냉장고에 있는 국이랑 탕에 고수랑 생강을 잔뜩 넣어 놓는 거예요. 자기는 요즘 그렇게 먹는 게 입맛에 맞다면서 말이죠. 게다가 아침에 일어나면 냉장고에 있어야 할 음식들이 사라지고 없는 경우가 허다했어요.
분명히 어젯밤까지 있었던 과일들이나 빵들이요. 어디 갔냐고 물어보면 실실 해죽거리면서 나는 모르겠는데? 라고 시치미를 떼는데 본인은 귀여워 보일 거라고 생각했는지 무슨 생각이었는지 모르겠지만 진짜 그럴 때마다 한 대 패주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았지요. 그리곤 한 번은 명절 당일이 되었는데도 영 몸이 안 좋아서 친정도 갈 수가 없겠더라고요. 어쩔 수 없이 집에서 쉬고 있었지요. 전날 시댁에 내려간 남편은 명절 당일날 오후에 집에 돌아왔어요. 하루 종일 혼자서 누워만 있다 보니 힘도 없고 귀찮기도 해서 계속 굶었거든요. 그랬더니 어느 순간 허기가 몰려오더라고요. 아픈 몸을 이끌고 부엌에 가니 밥도 없고 라면도 없고 명절 당일이라 뭘 시켜 먹을 수도 없어서 우선 쌀을 씻어 밥통에 넣었어요. 밥이 되기를 기다리는데 일단 한번 배가 고프다는 걸 느끼고 나니까 공복감이 급격히 커져서 저도 모르게 아, 배고프다라는 말이 저절로 나오더라고요. 그때 마침 남편이 현관으로 들어오더라고요. 보통 명절에 시댁이나 친정 다녀오면 어른들이 음식을 좀 챙겨주시잖아요. 그래서 음식 좀 싸왔냐고 하니까 없다고 하더라고요. 귀찮아서 안 들고 왔다면서요. 자기 차 끌고 갔으면서 집에 혼자 앓고 있는 제 생각 좀 해서 싸우지 싶었으나 그냥 말해 뭐하나 싶어서 아무 말 안 했어요. 그런데 남편이 갑자기 차에 두고 온 게 있다면서 얼른 갔다 온다고 하더니 이십여 분이 지났는데도 안 들어오는 거예요. 차에 두고 온 거를 가지러 간다고 나간 사람이 왜 이 시간이 돼도 안 들어오나 싶어서 제가 내려가 봤지요. 저희는 빌라에 살아서 주차장이 손바닥만 하거든요. 그런데 걱정해준 게 아까울 정도로 뒤지고 자시고 할 필요가 없었어요. 일 층에 내려가니 남편이 주차장 차 주차해 놓은 곳에 쪼그려 앉아서 뭘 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가까이 다가갔는데 남편 꼴을 보고 진짜 남편을 걷어찰 뻔했어요. 명절 음식으로 싸주신 전하고 갈비찜, 식혜 같은 걸 자동차 옆에 쪼그리고 앉아서 우걱우걱 씹어먹고 있더라고요. 양볼이 터지게 집어넣고 말이죠. 너 거기서 뭐 하냐고 묻자 입에 음식이 가득해서 말도 똑바로 못하면서 쩝쩝거리는데 진짜 발로 걷어차버리고 싶더라고요. 남편이 전하고 갈비찜, 식혜 같은 명절 음식을 좋아하는 건 알지만 아무리 그래도 지 좋아하는 거라고 아내 주기 싫어서 거기서 혼자 먹고 있는 게 말이 되나요? 정말 그 순간 감정이 식고 이런 사람이랑 계속 살아야 하나 싶더라고요. 하지만 뱃속에 아기가 있으니 꼭 참고 넘어갔어요. 그렇게 첫째를 품에 안았어요. 그런데 첫째가 조산으로 태어나서 소아천식으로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해요. 감기가 조금만 심해져도 폐렴으로 진행될 수도 있고 그래서 가족 내 아픈 사람이 있으면 굉장히 위험하다고 하더라고요.
면역 자체가 약하니까 늘 노심초사한 마음으로 키워야 하지요. 그런데 며칠 전, 지난밤부터 고열과 발작적인 기침으로 아이가 고생을 하기 시작했지요. 수액과 미지근한 물로만 버티면서 기침 때문에 십 분 이상 잠을 못 자고 끓어오르는 열로 몸이 불덩이 같더라고요. 도저히 안 되겠어서 병원에 데려가려고 차키를 찾는데 차키가 안 보이는 거예요. 남편한테 분명히 차를 두고 가라고 했거든요. 남편도 애가 아픈 걸 알고 혹시 모르는 상황이 있을 수 있으니까 말이에요. 그런데 남편한테 전화하니 차를 가져갔다고 하더라고요. 남편 회사가 걸어서 십 분 거리에 있는데 추워서 차를 끌고 갔다는 거예요. 진짜 아빠라는 사람이 제정신인가 화가 머리끝까지 날 대로 났지만 일단은 택시를 불렀어요. 저희는 지방에 살기 때문에 입원시킬 병원에 가려면 한 시간을 넘게 가야 하거든요. 의료원이나 조금 큰 병원이 근처에 있긴 하지만 소아과 전문의가 없고 애가 워낙 약하다 보니 급박한 일에 대비할 수 있게 다니던 소아과에서는 늘 되도록이면 대학병원으로 가라고 했거든요. 급한 대로 택시를 타고 다니던 소아과에 가서 일단 해열주사랑 병원 소개를 받고 소견서 첨부해서 왔어요. 오는 길에 출발 전에 애기 먹이려고 죽도 하나 사서 새 그릇으로 소분해 왔네요. 대학병원으로 가려고 집에 와서 바로 부랴부랴 짐 싸고 친정에 도와달라고 전화한 뒤 죽이라도 한술 먹이려는데 남편이 왔어요. 그 얼굴을 보니까 또 마구 화가 도지는데 일단 내 상황이 급하니 꼭 참고 있었지요. 집에 온 아빠라는 작자가 애 괜찮냐는 소리는 안 하고 점심 먹으러 왔다고 집에 오자마자 냉장고를 뒤적거리고 있더라고요. 제가 점심은 대충 해서 얼른 먹고 일단 애기 죽만 좀 몇 수저라도 먹여달라고 부탁을 하고 짐을 싸고 있었어요. 그런데 보아하니 애는 한 숟갈 먹고 기침하고 토하고 한 숟갈 먹고 기침하고 토하고 를 반복하다가 결국 안 먹겠다고 입을 닫아버렸더라고요. 그러자 남편이란 작자가 아빠라는 작자가 애한테 먹어야 낫지 한 숟갈 먹어봐라고 먹이는 시늉 대충 몇 번 하더니 그릇에 들어 자기 입으로 들이붓네요. 그리고는 또 다음 그릇 뚜껑을 열어서는 아빠처럼 먹어야지 하더니 또 자기 입으로 쏟아붓는 거예요. 그 꼴을 보는데 아주 제정신이 아닌 사람처럼 보이더라고요. 다른 것도 아니고 애가 아픈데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지 춥다고 차를 끌고 간 것도 부족해서 애가 지금 먹지도 못하고 있는데 그걸 애 앞에서 뺏어 먹는 게 이해가 되세요? 여기는 지방이라 택시도 불러야 오고 그나마 날씨가 궂으면 안 오는 경우도 있어요. 병원까지 가려면 택시비도 이만 원은 그냥 넘어요. 그만큼 멀지요.
남편이 세 번째 그릇을 여는데 저도 순간 눈이 돌아서는 그릇째 뺏어서 바닥에 내팽개쳐 버렸지요. 제가 니 다 먹어라. 다 먹어. 넌 이게 먹고 싶냐? 애가 아파서 저 지경인데 넌 이게 목구멍으로 넘어가? 거지냐? 굶어 죽은 귀신이라도 붙었냐? 대체 아픈 애 죽을 왜 뺏어 먹냐고? 아주 상스럽게 욕을 했어요. 결혼 생활 내내 음식만 생기면 지 입에 먼저 넣고 보는 인간, 지 좋아하는 음식 내가 먹을까봐 허겁지겁 먹는 것도, 친정 가서도 부모님보다 먼저 숟가락 들고 우적우적 먹어대는 거, 모두 잠든 밤에 냉장고 안에 음식이고 간식이고 베란다로 들고 가서 처먹던 거, 솔직히 그냥 밥상머리 교육을 제대로 못 받아서 그런가 보다 하고 살면서 알려주면 고쳐질 줄 알았는데요. 고칠 수 없는 인간이더라고요. 남편이 저를 향해 야! 라고 소리를 지르길래 저도 남편한테 바닥에 있는 것까지 싹싹 긁어서 하나도 남김없이 마저 다 처먹어라 하고는 때마침 오신 친정 부모님 차 타고 병원으로 갔어요. 그리고 내를 입원시켰지요. 그리고 이튿날 시부모님과 신우가 병문안을 왔더라고요. 그러면서 저한테 무슨 일이 있었길래 네 남편이 저렇게 화가 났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있는 일 그대로 말씀드렸어요. 제 얘기를 듣고 나자 한참을 말없이 계시던 시어머니가 그래도 그렇게 음식을 집어 던지면 어쩌냐 하시며 저를 나무라시길래 어차피 그 사람이 치우지도 않는데요 라고 쏘아붙이고 말았어요. 아이가 누워있는 걸 보시더니 시아버지는 건수 잡았다 싶으셨는지 저더러 애가 이 지경이 되도록 병원도 안 오고 뭐했냐고 역정을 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버님 아들이 애 아픈 걸 뻔히 보고도 날 춥다고 차를 홀딱 끌고 가서는 시간이 걸렸다. 그리고 그 아들이 그 와중에 집에 와서는 냉장고를 뒤져 점심을 먹고 그게 부족했는지 아픈 아들 죽까지 뺏어 먹었다고 따다다다 쏘아붙였어요. 그동안 한 번도 이렇게 노골적으로 말한 적 없었거든요. 결국 시부모님도 아무 말 못하시고 신우만 미안하다 하고 돌아갔어요. 그리고 며칠 뒤 아이도 다 나아서 퇴원했고요. 제가 생각이 짧았죠. 이때 이혼했었어야 했는데. 몇 달 뒤 저희 삼촌이 돌아가셨어요. 저희 삼촌은 평생을 혼자 사신 분이라서 따로 챙겨줄 가족이 없으세요. 그래서 가뜩이나 더 복잡한 심정인데 남편이란 작자는 뭐가 그렇게 신났는지 자기가 장례식장을 많이 다녀봐서 음식은 잘 안다면서 자기한테 맡기라고 난리더라고요. 도저히 신경 쓸 여유도 없고 해서 알아서 하라고 했지요. 그랬더니 세상에 이 인간이 조문객들은 삼촌처럼 일찍 돌아가시지 말고 오래오래 장수하시라고 육개장을 장터국수로 바꿔놨더라고요. 게다가 머릿고기는 또 지가 좋아하는 족발로 바꿔놨어요.
제가 아니 이게 무슨 짓거리야? 라고 하니까 왜 화를 내냐면서 손님 대접은 제대로 해야 한다고 개소리를 하더라고요. 장터국수는 어디 의정부 뭐 어디 국수집에서 육수를 특별히 공수해 온 거고 머릿고기는 웃돈을 줘서 족발로 업그레이드 한 거라고 자랑을 하면서 어디 유명한 족발 맛집에서 특별히 주문한 거라고 일반인은 어디 가서 이런 족발 돈을 얼마를 줘도 못 먹어본다고 저한테 자랑을 하더라고요. 그러더니 저한테 일부러 남을 정도로 넉넉하게 주문했으니까 집에 갈 때 꼭 족발 좀 챙기라며 저한테 되도 않는 윙크로 신호를 하는 거예요. 그 윙크하는 눈을 보는 순간 진짜 옆에 있던 젓가락으로 감고 있지 않은 다른 쪽 눈을 그대로 찔러버리고 싶더라고요. 그러면서 내가 이 인간이랑 더 살면 둘 중 하나는 진짜 사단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결국 남편한테 밖으로 따라 나오라고 하곤 나가는 길에 말아놓은 국수를 손으로 한 움큼 퍼들고 뒤따라 나갔어요. 그리고선 뒤따라 나오던 남편 면상에다 있는 힘껏 국수를 집어 던졌네요. 가닥가닥 남편 면상이며 정장에 들러붙고 볼만하더라고요. 남편이 이게 뭐하는 짓이냐고 아주 생난리가 났지요. 밖에서 소란스러운 소리가 나니까 남편 친구들이 다 튀어나오고 저희 친정 식구들 나오고 난리가 난 거지요. 제가 정말 죄송한데 이 식충이랑은 더는 못 살겠다고. 이 사람이랑 하루라도 더 살면 진짜 둘 중 하나는 죽는 꼴 날 것 같다고 말했네요. 그러면서 이 돼지 같은 인간아, 네가 사람이냐 진공청소기냐 분쇄기냐, 도대체 왜 음식을 보면 환장을 해서 앞뒤를 못 가리냐? 고 고래고래 소리를 쳤네요. 남편의 식탐을 이미 알고 있었는지 친구들은 재수씨 미안하다며 얼굴에 국수가 달라붙어 있는 식충이를 끌고 나갔지요. 그 후로 이렇게 간단하게 이혼해도 되나 싶을 정도로 쉽게 이혼했어요. 처음에는 시댁에서 뭘 그런 걸로 이혼까지 하냐고 저를 설득하시려고도 했지만 제가 워낙 세게 나가니까 결국 알겠다 하시더라고요. 집은 팔아서 반만 가지기로 하고 대신 적금과 양육권은 제가 갖기로 했어요. 양육비도 한 달에 백만 원씩 받기로 했네요. 마지막으로 법원 앞에서 보는데 같이 살 때보다 더 뒤룩뒤룩 살만 쪘더라고요. 볼일이 끝나고 집에 가려는데 법원 앞에 있는 국밥집 앞에 멈춰서선 점심때가 지났는데 국밥 한 그릇 먹고 헤어지자길래 제가 어이가 없어서 빤히 노려봤지요. 살기를 느꼈는지 지레 겁먹곤 잘 살라 하며 꽁지 빠지게 도망가더라고요. 이렇게 허무하리만치 짧은 저희 결혼 생활은 막을 내렸어요. 못 믿는 분도 계실 거고 설마 사람이 저럴 수가 있나 하실 수도 있는데 사람이라 가능한 일 아니었을까 싶어요. 돼지도 아픈 지새끼 앞에서 사료를 뺏어 먹진 않을 것 같네요.
식탐이라는 게 뭐 다들 다른 이유에서 갖게 되는 병일 수도 있지만 저는 기본적으로 상대에 대한 예의나 배려가 부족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은 하루 되시고요. 맛있는 음식 소중한 분들과 꼭 나눠 드시고요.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해주시면 앞으로 더 좋은 사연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